야! 잠깐, 이거 티모 각 인정하시죠? top자엔을 꺼내는 거는 진짜 나한테 지금 이거, 아니 이거는 응징해주자. 나 오늘 티모 안 할라 그랬는데 이거 안 되겠다. 좀 맞자. 너는 무시했다. 뭐 그마자엔 이런 말씀 드릴게요. 자, 넌 뒤졌다 뭐. 자, 알려드릴게요. 자엔은 질 수가 없습니다. 티모로 그냥 패면 돼요. 별거 없습니다. 거리 조절하시고. 아, 이거 LCK에서 티모 나오겠네. 자엔 글로벌 밴 풀리면 미치겠다 이거. 이제 이렇게 돌고 도는구나 결국 챔피언들이. 어떡하죠 이 자엔 지금? 경험치 먹고 싶어서 지금 저러는 거 봤어? 철거. 집 갔다 와. 그렇지, 집 끊었죠? 자, 이러면 철거 터트려주고 제이스가 QE로 끊어줬어. CS 8대 28. 철거 먹어요. 죽어. 라인 다 태워. 죽어. 자, 템 사온 거 충물과 빛나는 티끌. 아! 아! 못 본 걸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야야! 아, 야, 아. 제대로 할게요. 이거 라인이 좀 안 좋은데. 아, 근데 이래도 이겨. 이게 중요함. 얼마나 사기예요, 티모가. 오케이, 이거는 밀어야 돼요. 왜냐, 텔을 탈 수도 있기 때문에. 아, 이거 다이브 하고 싶네? 아니, 압박해 나는. 피해주고. 일부러 맞아주고. 여기서 내가 이 억지 딜교를 왜 당해줬을까? 방심유도. 왜냐, 다음 라인 밀고 싶거든. 이러면 이걸 안 와? 그봐, 그거봐. 이 쓰자마자 바로 들어가. 방풀 신고할게요. 이러면 다시 밀어? 집을 안 가? 잠깐만, 실명 잘못 썼는데? 잡았다. 아, 뭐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뭐뭐? 뭐야, 나 실명 잘못 써도 이겨? 하나 더 먹어. 이거 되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 채굴 다 깎고 저는 타워 HP 보이죠? 근데 이거 실수해도 이기잖아 이 상성이. 이게 말이 안 돼 자인 상대로. 진짜 진지하게 LCK 때 나온다니까 이거? 심지어 스왑도 막히잖아 이제 내년에. 아, 이거 티모 오픽에 나오겠네 이거.